야, 자, 우리 철 더 먹어온 거 있나 혹시? 혹시 없네요. 혹시나 해서 봤는데 없네요. 자, 일단 밥 먹어주고요. 자, 밥 먹어주고, 자, 여기다가 어, 철주개는 여기다 계속 넣어줄게요. 계속 넣어주겠습니다. 여기다 계속 넣어놔야 돼요. 제가 지금 만들고 싶은 게 사실 뭐였냐면, 어, 뭐야 이거? 포탑도 만들 수 있네. 벽걸이 횃불? 이건 필요 없고. 아, 일단 그리고 제가 아이템 아까 이거 먹, 먹었죠? 이건 뭔가요? 뭐 배웠다. 어? 제거가 된, 어, 배웠다. 어? 뭐야? 프테라노돈. 꼬셔졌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였네. 지금 잊고 있었잖아요. 꼬셔졌네요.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어? <laughs> 미치겠다. 어, 잠자리. 자, 잠자리 마, 만들었습니다. 프테라노돈은 이건 역시 이걸 만들어야 돼요. 이 노돈. 프테라노돈. 어? 안 배웠나 보네. 테라 치면 되겠죠? 테라. 프테라노돈 인장 이거 배워서 이거를 만들어주면은 저희가 어, 제작이 가능하고 어, 타고 다닐 수 있거든요. 어, 여기 있네요. 어, 키틴이 많이 들어가네. 키틴 좀 들어가고요. 키틴, 케라틴, 섬유 좀 들어가고. 어, 이거 만들 수 있겠는데? 이거 만들 수 있겠는데요? 키틴, 케라틴. 어. 자, 그렇다면 저희가 새로 먹으러 갈 필요가 없이 일로 가서 아이템 좀 빼옵시다. 여기서 어, 키틴. 키틴을 좀 빼와서 저 스물다섯 개 빼오고, 그 다음에 섬유. 섬유 뭐 먹으면 되죠. 날탈 것을 타고 다니면 굉장히 어, 편안하게 갈 수 있죠. 근데 날탈 것이 의외로 스태미너가 적어요. 어, 뭐 왔다. 야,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야, 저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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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좋아, 제작. 뭐가 부족해, 이제. 키틴, 케라틴 세 개만 더 있으면 되네. 세 개만 더 있으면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날탈 것. 오늘은 날탈 것을 타고 가볼까요? 뭐 내려오네. 자, 보급품 내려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저한테 필요한 건 이제 삼엽충. 삼엽충만 잡으면 돼요. 삼엽충이 키틴을 많이 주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냥 혼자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장간 조-, 도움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금방 만들어서 금방 탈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제작 재료 상태가 좋아요. 왜냐면 아이템이 좋아서. 자, 비켜 비켜. 한 방이죠. 창이 어마어마합니다. 데미지가. 에, 타조 일로와. 한 방이죠. 아, 거북이도 괜찮죠. 어? <laughs> 아, 진짜. 음, 얘도 괜찮아요. 트리케라톱스도 괜찮습니다. 케라틴 먹어주고. 트리케라톱스도 이제 한 방이에요. 제 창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저 철, 철기, 철기병이에요. 철기병. 삼엽충 한 마리면 끝나는데. 자, 지금 이제 벌써 지금 아침 해가 뜨고 있네요. 자, 죽, 죽이고요. 자, 이거 한 방, 두 방, 세 방. 그렇지. 아, 얘 안 주네. 어어어. 놀래라. 삼엽충 없나? 삼엽충? 삼엽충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삼엽충 있네요. 저기 삼엽충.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두 마리나 있네? 한 방이죠, 얘는 뭐. 오케이, 끝났네요. 재료 다 모았습니다. 여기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만들게요. 안장은 금방 만듭니다. 자, 좀 약간 프레임 끊기는 현상이 있나요? 저만 느끼나요? 어, 근데 무게가 오백인데? 얘 나 태우고 갈 수 있나? 무게가 제가 높아서 못 태울 것 같은데요. 자, 일로 와봐. 멈춰봐. 내려와봐. 착지해봐. 어. 자, 안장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안장을 어딨지? 이건가? 어, 이거네요. 자, 제작해주고요. 얘 무게가 백이십밖에 안 되는 <laughs> 무게가 이백밖에 안 되는데요? 자, 안장을 해놓는다 해도 얘 타면은 얘 못 날 거예요. 못 움직여요. 제가 무거워서 못 움직입니다. 야, 너 렙업 좀 해야겠다. 아야, 너 렙업 좀 해야겠다. 렙업을 좀 시켜야 되네. 아이, 좀 아쉽다. 아, 철 팔십이 개나 있네. 자, 돌아가자. 자, 집으로 가서 아까 그놈 타고 가고 얘는 렙업하라고 놔두고 집에 놔두면 알아서 렙업을 할 겁니다. 알아서 지 혼자 렙업을 할 거예요. 저 보급품 떨어졌네. 저 보급품 좋은 게 안 나와서.
지금 살짝 어두운데 지금 이제 점점 선, 선명해질 겁니다. 이게 약간 화면이 저도 지금 불편해요. 밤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낮에는 눈부시고 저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광원 효과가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그래픽 광원 효과가 좀 심한, 어, 눈부셔. 지금 이런 거 눈부시죠? 이 광원 효과가 좀 심해요. 이걸 좀 낮출 수 있으면 낮추고 싶은데 뭘 어떻게 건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이 게임 진짜 할 거 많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맛집에 왔는데 밑반찬, 밑반찬이 진짜 푸짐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아직 메인 요리는 먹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메인 요리 나오기 전인데 벌써 배가 불러요. 그 정도로 비싼 이유가 있는 게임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정말 재밌고 강, 강력 추천합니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고. 자, 멈춰. 거기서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잠자리. 우리 잠자리. 자, 우리 잠자리 렙업 좀 해야 돼. 너 렙업 좀 해야 돼. 자, 렙업 좀 해, 너. 자, 얘 무게를 많이 찍어줘야겠네. 자, 우리 바리오닉스 가자. 갑시다. 자, 오늘 사냥을 갑시다. <laughs> 자, 이쪽 방향이죠. 자, 그리고 제가 나침판을 좀 들고 다니면서 지도를 보는 거는 무의미하다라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지도에 제 위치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제 머리가 어디 쪽으로 향하고 있는지 화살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나침판이 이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나침판이 보이거든요. 우리가 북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북쪽으로. <clears throat> 북쪽으로 이동, 이동할 거예요. 북쪽으로. 어? 어? 야, 진짜 좀, 야, 좀 자제, 자제 좀. <laughs> 되게 많이 싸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아이, 똥 쌀 때마다 브금을 끌 수도 없고. 어, 바리오닉스 레벨이 올랐네요. 오케이. 어? 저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되게 크다. 이 새 뭔가요? 되게 크네요. 랩터, 랩터. 아, 랩터 무시할게요. 제 이속이 빨라서 랩터 정도, 어, 이것도 따돌릴 수 있어요. 따돌릴 수 있습니다. 혹시 저것도 taming 가능하지 않을까? 자, 싹 다 무시하고 갈게요. 싹 다 무시하고 이동합시다.
와, 되게 빨라. 스태미너도 지금 충분합니다. 저기 뱀이 있는데 뱀이야 뭐 상대가 안 되죠. 야, 얘네 센데? 어, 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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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어, 야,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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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도와줄게. 어우, 야, 여기 포식자들 봐라. 이거 엄청나네, 포식자들이. 저기 포식자들은 인벤토리. 어어어어 어어어 뭐 이렇게 많어. 근데 다 한 방이죠? 뭐야 이거. 얘도 한 방이죠? 일로와. 바리오닉스. 주댕이? 주댕이 일로와. 야, 뭐야 이거. 뭐 거대한 게 있냐 이거? 야, 씨. 거대한 게 있네. 자, 여기 인벤토리가 있는데 포식자들은 잡았을 때 아이템을 줍니다. 이렇게. 자, 지금은 뭐 좋은 아이템이 없는데 아까는 좋은 아이템 하나 줬어요. 자, 여기도 인벤토리. 어, 뭐야 이거. 독. 독 먹었고요. 이걸로 뭐 만들 수 있겠죠? 자, 아이템 먹어주고. 자, 탑시다. 자, 가죠. 초식동물은 건들지 않을게요. 초식동물은 건들지 말고, 저기 보시면 어, 애들 싸우고 있다. 애들 싸우고 있네요. 어, 야. 초식동물이 떼지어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싸움 잘합니다. 저렇게 싸... 야, 뭐야 뭐야. 저한테는 상대가 안 되죠, 얘네들. <clears throat> 자, 저는 그냥 이동하겠습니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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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와, 여긴 되게 와우 같다. 여기, 여기 지역은 좀 와우 같네요. 멋있다. 어, 멋있다. 이거 뭐야 이거. 웬 고대 건축물이 있습니다, 여기. 우와. 여기 올라가면 뭐 있나? 여기 웬 고대 건축물이 있어요. 어, 뭐 찾았다. 뭐야 이거? 요리법인가? 이거 이렇게 뜯을 수 있나? 아닌데? 뭐야 이거? 이게 단가? 뭔가 이상한 거 먹었습니다. 뭐 레전드템 같은 거 뭐 도면 먹었나 본데? 모아서 뭐 하는 것 같은데요. 올라와 보기 잘했네.
오, 사냥 있다. 자, 올라가죠. 자, 쭉쭉 올라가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좀 보죠. 아이템. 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다구리, 다구리. 저, 어, 테라버드? 테라버드라는 녀석이네요. 자, 북쪽으로 가야죠. 북쪽으로. 자, 좀 스태미나 좀 채워주고요. 이쪽이 북쪽이죠. 자, 북쪽으로 계속 이동할게요. 분명히 철광맥도, 광맥이 철광맥도 있을 거고 은광맥도 있을 거고 금광맥도 있을 거예요. 그런 걸 찾아야지 우리가 테크를 빨리 올릴 수 있고. 어, 이거 뭐야? 이거 또 뭐 있다. 야, 이건 뭐냐? 저기 뭐 있네요? 뭐야, 뭐야, 뭐야. 저기 뭐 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벌 뭐야? 야, 내려서 싸워, 내려서 싸워. 어, 바지 벗었다. 나 바지 벗었다. 저 바지, 어, 똥 또 쌌어. 왜 이렇게 똥을 많이 싸냐, 너? 이게 뭐 있네요? 이거 뭐지? 와! 자, 뭐 이상한 거 하나 또 찾았어요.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뭔지 잘 모르겠지만. 바, 나 바지 왜 벗었지? 망가졌나? 바지 망가졌네. 자, 체력 올려줄게요. 체력 올려주고. 자, 기력 좀 올려주고요. 오케이. 어, 저기 뭐 아이템 있는데? 곰 있다. 어, 여기서 처음 보는 그런 애들이 있네요. 곰. 야, 곰 잡자, 얘들아. 곰 잡아보자. 어, 얘 센 거 아니야? 야, 아무리 세봤자, 어, 저의 주댕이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죠. 무서울 게 없죠. 주댕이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자, 체력 찍어주고요. 주댕이가 알아서 다 잡아줘요. 제가 한 대만, 어, 이거 뭐야, 이거 오리 뭐야, 이거 오리. 오리 있다. 야, 저거 먹어봐. 별거 아니네. 이건 뭐지? 양이 또 있네요, 양이. 어, 야, 벌 있다, 벌. 아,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공룡으로 공격을 하면요, 스플래시 데미지를 줘요. 스플래시 데미지. 그러니까 범위 공격을 한다는 말이죠. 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리하네요, 사냥하기.
벌이, 벌이 이렇게 따라다니네. 벌이, 벌이, 어? 저기 개미. 저기 개미도 잡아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랩터 있다, 랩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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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터. 어? 나침판, 나침판 훔쳐갔다. 야, 쟤 나침판 훔쳐갔다. 야, 나침판 훔쳐갔어. 야, 나침판 훔쳐가네. 자, 다시 나침반 뺏어오고요. <laughs> 어이가 없네. 나침판 훔쳐가네. 자, 우리 강 건너로 이동하죠. 강 건너로 이동하는데 얘는 강에서 수영 속도가, 헤엄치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바로 헤엄쳐서 딱 이동하면 되죠. 헤엄치는 속도 보세요. 자, 속도 보이시나요? 굉장히 빠릅니다. 어, 얘 진짜 만능이네. 얘 되게 좋네요. 자, 계속 이동해 봅시다. 지금 뭐 광맥 찾고 이런 것도 그렇지만 되게 신기하네요. 어, 여기 되게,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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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길막하지 마. 처음 보는 동물도 많이 있고 재밌네요. 자, 우리 그리고 나침반 한번 보죠. 여기 랩터 사냥, 사냥 지역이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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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니네 죽는다. 아, 공룡 되게 많네. 저 아래 티라노 아닌가요, 저거? 저 아래 저거 티라노 아닙니까? 어, 저 노, 노란색으로 반짝이는 애 있다. 저 보스몹이라고 하거든요. 저 티라노 저기 보스몹 있네요, 보스몹. 아, 티라노가 여기 있구나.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제 위치 한번 볼까요? 지도 한번 잠깐 볼게요. 야, 완전히 이상한 데로 왔네? 저 완전히 이상한 데로 왔네요? 얘 뭐, 뭐 하는 거야, 얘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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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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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좀 줌, 줌을 할게요. 일 인칭 시점으로 봐야겠다. 어우, 흔들려, 흔들려. 멀미난다. 제가 사실 여기 온 이유는 광석을 찾으러 왔거든요. 뭐, 철광석이라든지 뭐 이런 광맥을 좀 찾으러 왔는데, 지금 탐험을 좀 해볼게요. 배가 고프다. 밥 먹으면 되죠? 밥 많이 싸왔어요. 네, 밥 많이 싸왔습니다.
자, 열세 개 밥 먹어주고요. 자, 계속 이동해보죠. 다섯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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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다섯 마리 이상 그 끌고 다녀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찌까난 고기였죠. 근데 얘, 얘 다섯 마리 한번 꼬셔볼까요? 대박이겠는데, 그러면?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펫이 길에 낑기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일단 계속 이동해줄게요. 어, 여기 뭔가 암석지대다. 어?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얘 계속 싸네. 아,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장난 아니네. 오, 자, 이거예요. 자, 자, 보이시죠? 이게 바로 철광맥입니다. 철 아홉 개밖에 안 주네? 자, 철 열 개. 자, 철 한 삼백 개 모아서 가죠. 따라와. 뭐해? 어디 갔어? 따라오고 있니? 어, 따라오고 있구나. 나 보호해줘야 돼. 저기 위에 또 철광석, 철광맥 있죠? 뭐 얼마 안 주는 것 같지? 철제 도끼로 해야, 철제 이걸로 해야 되나? 어, 뭐야, 뭐야, 뭐가 나 때리는데? 아, 뭐가 이렇게 공격을 많이 하는데요? 어, 뭐 있다. 자, 화살도 먹어주고. 자, 먹어주고, 화살 먹어주고요. 오케이. 자, 우리 애가 다 싸워주니까 저야 편안해요. 야, 얘 렙업 진짜 쩐다. 얘 렙업 진짜 많이 하겠다. 얘 싸움 되게 잘하네. 자, 얘, 어, 무게를 좀 증가시켜줄게요. 무게 좀 증가시켜주고, 천육백이면 충분한 것 같고. 자, 이동 속도, 공격력, 근처 공격력 좀 올려주고요. 오케이. 이 아이템 엄청 많이 먹었네요. 이따가 결산하는 걸로 하고. 어, 나 무겁다. 저 무겁네요. 저 무겁네요. 그러면 내려서 이거 타고 가면 되지. 이거 타면 다시 빨라지니까. 자, 여기 또 있죠? 여기 철광맥. 오케이. 자, 한번 캐볼게요. 얼마나 주나? 얘는 좀 많이 주려나? 야, 철 삼십오 개. 보셨나요? 지금 철 삼십오 개?
철 삼십사 개. 아, 무겁다. 무겁네. 대신에 이거 버려야겠다. 버릴게요. 이거 싹 다 버리고, 필요 없거든요. 이거 버릴게요. 버리고, 자, 고기도 이거 버림이 뭐지? 버림 아이템, 버림이 오구나. 버림이 오? 오 맞죠? 자, 다 버릴게요. 자, 마우스 갖다 대고 오 버튼 누르면 빠르게 버릴 수 있습니다. 자, 버리고, 그다음에 돌을 버려야겠죠? 돌. 철도 무거울 건데, 그쵸? 자, 버려주고, 그 다음에 무게를 좀 올려줘야겠다. 무게 좀 올려주고요. 자, 버릴 거 다 버립시다. 돌 다 버릴게요. 돌을 버리지 말고 차라리 여기다가 근거지를 옮겨버려. 우리 주거지를 좀 옮겨버려. 야, 여기 좋네. 여기 바로 철광맥이었네. 야, 야, 야. 저기 또 철광석 있죠? 이것도 철광석이거든요, 이거. 이거. 철 두 개. 얼마 안 주네? 이거는 뭐지? 아, 이건 그냥 돌이구나. 약간 얼룩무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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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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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검치호? 야, 뭐, 뭐, 되게 멋있게 생겼다. 야, 야, 멋있게 생겼다. 그래봤자 저희한테는 안 되지만요. 그래봤자 우리 주댕이가 너무 싸움을 잘해가지고. 자, 철, 야, 철 사십 개. 자, 철광석만 캘게요. 철광석만. 아, 철 사십삼 개. 철 우리 몇 개 모았죠? 철 이백 개 넘네요. 아, 여기서 테크를 올릴 수 있어. 그래, 여기야. 이런 데야. 내가, 자, 랩터 온다, 랩터 온다, 랩터 온다. 공격해. 그렇지. 공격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잠자리 이거. 야, 이거 앉아서 때려야 돼? 야, 활로, 활로 죽여, 활로 죽여. 이건 뭐지? 이건 뭔가 색깔 이상하죠? 이거 은 아니야, 은? 흑요석. 아, 근데 주변에 애들 공격하는 애들 너무 많다. 메가네오라? 어, 아이템 주네요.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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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잘 나온다. 여기 살짝 위험한데요? 여기 근데 광석이 많네. 흑요석이랑 철을 주네요. 이거, 이거, 이, 어? 어, <laughs> 진짜 미치겠네. 자, 이거는 별거 아니고.
제가 좀 무겁네요 지금. 제가 좀 아이템을 버려야 되나? 무게를 좀 올릴게요. 자, 레벨업을 해서 마침 딱 맞게 레벨업을 해서, 자, 슬슬 아이템을 버려야겠는데. 자, 고기 버리고, 고기 버리고요. 네, 부싯돌 버리고요. 어, 자, 돌 버리고. 우리 철 몇 개나 있는 거야? 철. 철 그렇게 많진 않네요. 이백, 삼백 개? 어, 삼백 개면, 야, 진짜 옛날에 상상도 못했는데, 이런 거. 어? 아유, 너 진짜 하지마. 왜 그래? 너 일부러 지금 내가 뭐라고 하니까 더 많이 싸는 거지. 일부러 나한테 주목받으려고. 이 자식이 이거 똥을 아주 그냥. 자, 철 많이 나옵니다. 자, 철이 여기가 많이 나오고, 흑요석도 나오고요. 철이 삼십칠 개. 야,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자, 우리 여기다 주거지를 옮길까요? 아, 상한 고기요? 상한 고기 그거 나중에 마취총 만들까 해서 놔두는 건데, 상한 고기는 시간 지나면 또 사라지더라고요. 자, 일단 부싯돌 좀 버려주고요. 부싯돌 버려주고, 이것도 버릴게요. 이것도 무겁네요. 버릴게요. 자, 상한 고기 다 버리고, 자, 고기 버리고요. 자, 고기 버리고, 자, 고기 버리고, 일단 고기 버리고, 오케이. 그래도 무겁네. 뭐 이렇게 무거운 거야? 철이 무겁나? 아, 철이 무겁구나. 철이 무게가 백칠십구네요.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철의 개수가 그리 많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자, 돌도 일단 버려주고요. 자, 그래도 저는 더 계속 캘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한테 주댕이가 있으니까. 우리 주댕이가 있으니까. 우리 주댕이 타면 빨라지거든요. 저기 또 흑요석 있죠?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기분 좋다. 자, 그래, 이런 곳이 필요했어, 우리. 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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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죽여, 죽여, 죽여. 자, 이제 이동하죠. 검치호 한 마리 꼬셔서 가고 싶은데 제가 꼬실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꼬실 수 있을까요? 검치호 한 마리 꼬셔서 가고 싶은데. 어, 야, 벌, 벌, 벌. 자, 철 사십일 개. 어, 진짜 많이 준다. 검치호 한 마리 꼬셔서 가고 싶은데 진짜.
한번 꼬셔봐. 어, 비 온다. 어, 야, 왔어, 왔어? 어, 야, 뭐야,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뭔가, 어, 방어 다 벗겨졌다. 어, 아, 씨, 미치겠네, 진짜. 야, 진짜 그만해. 이 시간에 봐. 야, 여기 철광석 많은 거 보세요. 이거 다 철광석이거든요? 이거 다 철광석입니다. 이거 다 철광석이에요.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자, 무기, 무게 좀 올려주고요. 자, 우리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우리 주거지를 여기로 옮길까요? 여기에 두 번째 집을 짓자고요. 주거지를 여기로 좀 옮겨볼까요? 자, 여기 돌이 많이 나오니까 이거 돌 만들 수 있지 않나? 돌 플랫폼. <clears throat> 돌 플랫폼이 어딨나요? 안 배웠나? 자, 내려가서 좀 내려볼게요. 좀 내려와서 여기다가 우리 여기다가 좀 만들죠. 뭐를? 우리 제이의 주거지를 좀 만들어 보죠. 여기 나무가 별로 없긴 한데 목재 테이블 말고 철. 철에 관련된 게 왜 안 보이지? 아니, 아니, 석재 토대. 어, 여기 있구나. 자, 토대 만들어주고, 자, 천장도 만들어주고요. 석재 기둥까지 다 만들어주고, 다른 거는 그냥 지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자, 집을 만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언덕배기에다 집을 지으면은 플랫폼이 자동 그 길이 확장이 안 되기 때문에 지을 수가 없어요. 조금 아래쪽에다가 집을 지어서 평탄한 지역에다 집을 짓고 올라와.